이번 시간에는 화이트해커 자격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자격증이 있다고 취업을 무조건 보장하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자격증을 목표로 공부하게 되면 처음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잘 모를 때 체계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어느 정도의 경력이 쌓였을 때 자격증을 보유하시게 되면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고 이직이나 승진, 연봉 협상 등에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국내 보안 관련 자격증 중 하나로 국가기술 자격증인 정보보안기사, 정보보안 산업기사가 있는데 많이들 아시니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. 이들 외에도 화이트해커와 관련해서 국내에서 자주 언급되는 자격증 중에는 씨아이에스에스피와 씨이에이치가 있습니다. 씨아이에스에스피는 국제공인정보시스템 보안 전문가라고 번역할 수 있는 국제 자격증입니다. 자격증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이후 오 년의 관련 경력을 증명하여야 합니다. 경력기간이 부족하더라도 필기시험을 먼저 합격해 두신 후 경력이 충족되었을 때 이를 증명하여 최종 자격증을 얻는 것도 가능합니다. 학습 내용은 정보보안 전반에 걸친 영역을 다룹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업을 보호하는 정보보안 전문가로 활동하시거나 보안 관련 관리자 등으로 승진하실 때 효과적인 자격증입니다. 필기시험은 객관식이지만 난이도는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. 씨이에이치는 공인윤리적 해커 자격증으로 역시 국제 자격증입니다. 모의해킹 관련 자격증으로 꽤 자주 언급됩니다. 모의해킹과 관련된 내용들이 주를 이룹니다. 트로이 목마, 바이러스, 웹 공격, 네트워크 공격 등 이 강의의 많은 내용이 씨이에이치를 준비하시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시험은 필기시험입니다. 그리고 국내에서는 아직 생소하지만 현재 해외에서 모의해킹 분야에서 가장 핫한 자격증으로 오에스씨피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것은 Offensive Security 공인 모의해킹 전문가라고 번역할 수 있겠는데, 이 Offensive Security가 칼리 리눅스의 메인 스폰서 회사입니다. 칼리 리눅스를 활용한 모의해킹 자격증입니다. 이 자격증이 왜 각광을 받는가 하면 필기시험인 씨이에이치와는 달리 실제로 시스템 다섯 개를 해킹해야 하는 백 퍼센트 실무 시험이기 때문입니다. 시험 시간으로 이십사 시간이 주어지고 이 이십사 시간 이내에 마치 해킹 대회처럼 최소 세 개에서 네 개의 시스템의 루트 권한이나 관리자 권한을 획득해야만 합격할 수 있습니다.
다만 현재 OSCP 자격증의 경우에는 아직 한글로 제공되는 코스가 없기 때문에 국내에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. 그러나 요즘 대부분의 모의해킹이 칼리 리눅스를 활용하여 이루어지는 만큼 오에스씨피가 국내에도 언젠가는 소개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혹시 그때가 오면 제가 오에스씨피를 경험해보고 또 합격하였기 때문에 이 강의가 오에스씨피를 준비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자신합니다.